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2024년 7월 23일 화요일 에스겔서 23장 통독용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기 합리화에 빠지지 않도록 연약한 저희들을 굳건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넓고 편안한 길로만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좁고 협착한 길이라도 기꺼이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인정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23장 1절부터 49절입니다. 묵상 주제는 순결한 신부가 되라입니다. 에스겔서 23장 이스라엘과 유다의 행음, 이스라엘과 유다의 어린 시기 1절부터 4절, 1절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2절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3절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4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북이스라엘의 행음 5절부터 10절. 5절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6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7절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8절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9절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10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남유다의 행음 11절부터 35절. 11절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졌느니라. 12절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13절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14절 그가 음행을 더하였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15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16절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시절을 갈대아 그들에게로 보내매. 17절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18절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19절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20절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21절 네가 젊었을 때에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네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22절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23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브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과 또 그와 함께한 모든 앗수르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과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요 다 말타는 자들이라. 24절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와서 너를 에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맡긴즉 그들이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25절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를 칼로 엎드러뜨리며 네 자녀를 빼앗고 그 남은 자를 불에 사르며. 26절 또 네 옷을 벗기며 네 장식품을 빼앗을지라. 27절 이와 같이 내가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부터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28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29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네게 행하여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네 음행에 벗은 몸 곧 네 음란하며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30절 네가 이같이 당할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혔기 때문이로다. 31절 네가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내가 그의 잔을 네 손에 주리라. 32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네 형의 잔을 네가 마시고 코웃음과 조롱을 당하리라.
33절 네가 네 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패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34절 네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씹으며 네 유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35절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너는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총체적인 심판 36절부터 49절. 36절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37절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제로 살랐으며. 38절 이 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39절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린 그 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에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40절 또 사절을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며 눈썹을 그리며 스스로 단장하고. 41절 화려한 자리에 앉아 앞에 상을 차리고 내 향과 기름을 그 위에 놓고. 42절 그 무리와 편히 지껄이고 즐겼으며 또 광야에서 잡류와 술 취한 사람을 정하여 오매 그들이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웠도다. 43절 내가 음행으로 쇠한 여인을 가리켜 말하노라. 그가 그래도 그들과 피차 행음하는도다. 44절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옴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은즉. 45절 의인이 간통한 여자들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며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리니 그들은 간통한 여자들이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음이라. 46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라. 47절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 48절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이 깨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49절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에서 에스겔은 오홀라와 오홀리바 두 자매로 상징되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음란하게 남편이신 하나님을 떠나서 간음과 매춘을 행했는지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정치적으로 앗수르와 바벨론 그리고 애굽을 의지했던 죄악을 노골적으로 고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범죄는 하나님을 잊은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듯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이듯이 진실로 사랑하며 순종하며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순수한 신앙과 사랑으로 살아가도록 저희의 연약한 몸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화목하고 단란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지속되도록 더욱 은혜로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